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예, 맞습니다. 봄동입니다. 봄동에는 비타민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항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준다고 합니다. 오늘은 이 봄동과 단백질이 풍부한 골뱅이를 가지고 봄동 골뱅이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작은 거는 그냥 넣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. 사과는 그냥 봄동처럼 한 입 크기로 이렇게 나박나박 썰어주시면 돼요. 오이도 이렇게 어슷 나박하게 썰어주세요. 자, 홍고추 반 갈라서 어슷 썰어주세요. 얇게. 파도 반 갈라서, 좀 가늘게 치는 게 좋으니까 갈라서 어슷 썰어주세요. 골뱅이 지금 미림하고 매실청 넣어서 이렇게 좀 묻혀놔 주세요. 섞어주세요. 자, 봄동부터 넣어주십시오. 지금 양념이 굉장히 빡빡한 것 같으죠? 좀 물기가 없이 금방 숨이 죽어서 물이 많이 나와요. 그러면 굉장히 촉촉해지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사과, 오이 다 넣어주시고요. 양념이 아까처럼 겉돌지 않죠? 그래서 하고 파 넣어주시고요. 지금 요렇게도 <laughs> 맛있어요. 자, 여기서 기미상궁.
독이 들어있나요?
<laughs> 그럴 리가. 맛있답니다. <laughs> 웃습니다, 지금 정량이. 자, 이제 여기에 밑간에 놨던 골뱅이 넣어주시면 됩니다.
자, 상큼하고 쫀득쫀득 칼칼한 봄동 골뱅이 무침 드세요. 자, 밥을 비빌 거예요. 우리는 맛있게. 근데 여기는 참기름 좀 넣을 겁니다.
골뱅이가 들어가가지고 소면이랑 어울릴 것 같은데요?
근데 밥하고 먹어봐.
아, 침 고인다.
자, 어디?
봄동이랑 같이 먹어야.
오늘 봄동은 더 고소하다. 국수 하시려면 고추장을 넣으셔야 돼요. 젓갈을 좀 빼시고.
뭔가 면이었으면 아쉬웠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무치셔서 비벼 드세요.
반찬으로도 먹고 이렇게 비빔밥으로도 먹고. 상큼한 것이 딱 봄에 어울리는 맛이네요.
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